안녕하세요. 저는 사진으로 작업을 하고 있는 조현택이라고 합니다. 주로 설치와 연출이 결합된 사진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작업 초반에는 주로 사회 안에서 개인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했었고요. 2014년을 시작으로 진행하고 있는 빈방 작업 이후로 사진 매체가 가진 여러 가능성에 대한 탐구에 집중하면서 사진적 철학과 매체로서의 사진의 역할을 함께 고민하고 있습니다. 사진은 찍는 순간 과거가 되어버리는 어떤 박제된 어떤 순간을 찍는 이미지 앞에서 과연 카메라를 든 작가로서 사진으로 무엇을 할 수 있을까, 이 고민들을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빈방은 작업실 근처 재개발 지역을 카메라 옵스큐라로 방을 거대한 카메라로 만들어서 안과 바깥 풍경을 하나의 이야기로 했었던 거고요. 제가 이 작업을 하면서 그동안 제가 생각했던 사진이라는 매체에 대한 생각들이 많이 달라졌습니다. 일반적으로 멈춰있는 사진을 마주했었을 때 어떤 아쉬움 같은 것들을 많이 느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어떻게 할 수 있을까 생각을 하고 하얀 큐브를 만들어 봤었는데요. 이 하얀 큐브는 풍경이 카메라 안으로 들어와 평면에 안착하는 것이 사진이라면, 이 큐브를 통해 저는 카메라 안으로 들어온 풍경을 살아있는 조각으로 표현하고 싶었습니다. 경기창작센터에서 빛이 기억하는 과거와 빛이 기록할 수 있는 현재의 이미지를 어떻게 사진적 이야기로 만들어낼 수 있을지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